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계좌를 두 배로 불려드리는 두배불릿티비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이번 주말에는요, 어, 검색식 공부도 공부지만 저희가 한번 지금 현재 시장에서 핫한 금주의 어, 인기 키워드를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저희가 금주 랭킹에 있는 키워드를 살펴보면요, 자동차, 화장품, 식량자원 이렇게 세 가지 키워드가 손에 꼽힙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키워드에서 뭐 대장주 종목이나 아직 상승하지 못한 종목 랜덤으로 한번 뽑아봤고요. 여기서 한번 저희가 한번 돌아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보기에 앞서 저희가 먼저 여기 아까 장마감 토픽에서 금주 랭킹 키워드에서 자동차, 자동차, 화장품, 식량자원이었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한 번 더 검색식을 통해서 이제 현재 오십이 주 신고가가 난 종목들을 이렇게 살펴봤어요. 보니까 자동차 부품주들이 한 절반을 차지하고요. 그 외에 뭐 일부 뭐 원격 의료 아니면 제약바이오도 보이는데 그거 외에도 어, 엔터주도 보이고요. 그리고 화장품주도 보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시장에서 핫한 기업들이 많이 보이고 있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기업들을 갖다가 저희가 오늘 이 섹터에서 괜찮은 기업들을 찾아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자동차 화장품은 현재 주도 업종이 될 수 있는 뭐 기업들이다라는 관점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식량자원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장이 조정을 받을 때 이제 급, 반대급부로 급등하는 뭐 일부 테마주 성격의 기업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먼저 자동차부터 살펴볼 텐데요. 먼저 첫 번째 종목은 아진산업입니다. 저희가 이제 이 기업들을 갖다가 뭐 특별히 사라, 사야 한다, 뭐 팔아야 된다라는 것보다는 제가 공부를 위해서 가져온 거고요. 그래서 아직 상승하지 않은 종목, 현재 상승하고 있는 종목 다양하게 섞여 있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지표에서 보면 이 아진산업도요, 바닥에서 이렇게 수급봉이 떴습니다. 바닥에서 이렇게 수급봉이 뜨고 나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수급봉이 나타나고 나서는 크게 방향성이 세 가지로 나뉩니다. 제가 그림판 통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하면요. 장대 양봉에 캔들이 이렇게 발생을 하고 나면요. 그 다음 캔들이 움직일 수 있는 방향은 첫 번째, 이렇게 우상향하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횡보하다가 상승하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부터 뭐 일 번, 이게 이 번, 이게 삼 번 이렇게 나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진산업의 패턴을 보면 이 기준봉이 나오고 나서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하는 일 번 패턴, 이런 우상향 패턴에 해당하는 종목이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기준봉이 바닥에서 발생했을 때를, 때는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 이렇게 처음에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아진산업이 출발하고 나서부터 어, 아직까지는 크게 어, 강한 매도 신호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이 블릭스 지표상으로 봤을 때는요. 하지만 이제 오늘 어, 거래량이 좀 많이 급증을 했죠. 거래량이 삼백만 주가 지금 터지고 그래서 윗꼬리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말은 이제 저점 대비, 기준봉이 터졌을 때 이제 저점 대비해서 기준봉의 시가, 이때 예를 들어 수급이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들어왔다는 거거든요. 그때를 시작으로 하더라도 지금 거의 두 배, 이천칠백십팔 원에 두 배면 이제 오천오백 원 이 정도 되잖아요. 이 부분에서 거의 두 배가 오른 시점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윗꼬리 캔들이 나온 게 단순히 잠깐 조정이 아니라 여기서 저점 대비 두 배가 오른 시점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꼬리가 생기면서 밀린 것으로 보아, 아, 대량 매물이 좀 나왔다. 그래서 이 주가를 끌어올렸던 세력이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을 내놓았구나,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요건 급등주보다는 이제 이십일선을 타고 완만하게 오르는 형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보통 이렇게 초반에는 이십일선에서 반등을 해주다가 아마 보통 이렇게 두어 번 정도 반등한 이후에 그 다음 내려올 때는 반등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염두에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다음 종목 한번 살펴볼게요. 다음 종목은 에코캡이라는 종목이고요. 네, 에코캡은 최근 이제 계속 움직일 듯 말 듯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캡도 보면 과거에 이렇게 기준봉이 터졌을 때, 근데 이때 거래량이 기준봉이 붕 떠서 발생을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두 개의 캔들 하나의 몸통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에코캡을 중심으로 지지와 저항을 긋고, 그리고 그 아래 그 이전에 나왔던 또 매집봉들의 흔적들이 보이죠. 이 매집봉들이 보이는 상황에서 이 하나의 매집봉이 또 하나의 지지 역할을 해준다 생각을 해서 여기에 지지선을 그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 에코캡이 갖고 있는 박스권 형, 완성이 되고요. 이 박스권을 과거에 한번 돌파하려고 했던 모습 보이시나요? 돌파하려고 했다가 돌파하지 못하고 아래로 조정을 받습니다. 조정을 받고 이 과거에 매집봉의 시가를 갖다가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 다시 반등을 해주는데, 여기서 매수 신호가 딱 발생을 했네요. 그래서 해도 뜨고 더불어서 블릭스도 두 번에 이어서 이렇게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부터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급등을 했는데, 이거 역시도 아직 박스권 안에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코캡은 어, 다른 자동차 부품주들처럼 많이 간 게 아니라 약간 이제 가는 삼 등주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에코캡이 삼 등주라서 어, 삼 등주는 만약에 대장주가 먼저 꺾여버리면 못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장주들이 갑자기 많이 꺾이지 않는지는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현대차, 기아, 뭐 현대위아, 아니면 혹은 뭐 현대모비스, 대부분 좀 화신, 뭐 이런 기업들 있잖아요. 에스엘, 이런 자동차 부품주, 그리고 자동차 쪽에서 큰 기업들을 갖다가 우리가 먼저 살펴봐야 된다.
그리고 그 다음 이 수급이 계속 들어왔는데 아직까지 빠져나간 거래량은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슈팅을 우리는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이 차트를 보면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 자동차 업종을 가지고 하는 얘기는 이 회사의 valuation보다는 현재 이 기술적 분석을 갖다가 한번 공부해 보시라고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에코캡이 슈팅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슈팅이 나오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우리가 그걸 또 유추를 해보면요. 일단은 장기 평선이 저항으로 작용하는 이 구간까지도 한번 꼬리를 달면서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저항을 볼 때는 과거에 또 저항 부분, 지지 저항이 중요한데 예전 지지 저항을 보면 여기서 한번 하락을 하다가 지지 받았던 자리가 있죠. 그리고 여기를 이탈하고 나서 급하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중에 돌파한다 쳐도 아, 여기 짧게는 이런 구간까지도 볼 수 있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다음으로는 세종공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종공업은 오늘 이제 그, 그동안 없던 거래량을 갖다가 동반하면서 예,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과거를 보면 이제 이렇게 짜잘짜잘한 매집을 갖다가 하는 형태가 보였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에코캡처럼 이런 수평 박스가 아니라 이런 채널형으로 우상향하면서 매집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이 추세를 확실하게 장대 양봉으로 돌파한 흐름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점을 올리다가 빵 하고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장대 양봉을 터졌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급등세를 이어가면 이대로 쭉쭉 갈 수 있고, 그러지 못하면 다시 이 채널형 안으로 내려와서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거나 그 정도의 차이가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종목 역시도 과거에 있던 이런 저항 구간들이 일단은 맞닥뜨려지는 지점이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에 많은 사람들이 물려있는 자리들은 어, 상승을 하게 됐을 때 상승을 방해하는 저항으로 충분히 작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실제로 이렇게 꼬리가 달리면서 좀 밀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렇게 급등주가 나올 때, 나올 때는 급등주는 오일선을 갖다가 이탈하지 않는가를 살펴보는 게 중요하다. 네. 나중에 혹시 급등주가 좀 나올 것 같은데 여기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동차 부품주들 한번 쭉 살펴봤고요. 다음은 화장품주 살펴보겠습니다. 화장품주는 첫 번째 코스메카 코리아인데요.
코스메카 코리아 차트를 보면 어, 이게 어떻게 보면 급등주 차트네요. 급등주 차트를 볼 때 이 오일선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지 이렇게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코스메카 코리아는 이 현상을 가고 세 번째 급등에서 지금 꼬리가 달면서 내려오고 있는데, 내려온 건 아니고 조정을 받고 있는데, 결국 여기서 막히는 구간 역시도 과거에 돌파하지 못했던 이런 구간이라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지금 눈대중으로 그었는데도 아, 이런 고점 부근에서 거래량도 쳐, 터졌었고요. 아, 이런 자리를 갖다가 돌파하지 못하는구나 하고 보입니다. 그 이때를 기준으로 봐도 이 이전에 과거를 봐서 아, 이런 구간에서 또 걸리는구나 하고 또 보여지는 거고요. 그래서 코스메카 코리아는 실적을 동반해서 이번에 갑자기 급등을 하긴 했으나 어, 바로 저항에 막히는 자리에 와 있다. 그리고 이런 급등주는 단기적인 추세를 갖다가 이탈하지 않는지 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 선진뷰티사이언스 보도록 할게요. 네, 선진뷰티사이언스도 이렇게 장기간 횡보를 했습니다. 이 종목도 이렇게 장기간 횡보를 했고요. 이 횡보를 하면서 간간히 매집하는 모습도 확인이 됐다. 그러다가 이 박스권을 돌파하고 지금은 조정을 받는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아까 제가 잠깐 그림판에 설명했던, 어떻게 보면 이 조정 안에서도 이 삼 번 패턴인데 삼 번 패턴이라도 여기서 한 반만 조정을 받는 자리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을 조정받더라도요. 어, 여기서 오일 이평선을 이렇게 밟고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오일 이평선을 밟고 가는 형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선진뷰티 사이언스는 우리가 이거 역시도 일부 조정을 받고 여기서 지지를 받는지, 그래서 단기 평선을 갖다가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일단 매물이 나온 건 맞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화장품주 중에 선진뷰티 사이언스도 한번 살펴봤고요. 이 종목 역시도 분명 보이지 않는 이런 저항의 자리에서 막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과거에도 한번 급등을 했을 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던 자리, 이런 자리들이 결국은 다시 저항이 되고 있다. 여기를 갖다가 한번 찔러줬으니까 한번 소화를 해주고 재반등을 하면 돌파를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토니모리인데요.
토니모리는 대-, 선진뷰티사이언스보다 더 장기간 행보를 한 종목이다 라고 보여지네요. 아무래도 이제 reopening에 대한 얘기가 나오더라도 reopening이 계속 미뤄지고 미뤄지고 그 reopening이 돼도 중국에서 화장품 예상만큼 안 팔리고 하니까 생각보다 부진한 모습을 많이 보였던 것 같고요. 이 토니모리 역시도 계속 변화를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일단 이 박스권 돌파하려고 최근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거래량 들어왔는데 여기를 지금 돌파하느냐 못하냐에 자리에 걸려 있고요. 이럴 경우에는 다음날 시가 형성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시가를 형성할 때 여기서 이렇게 마감을 하면요. 어, 이대로 박스권을 돌파해서 차근차근 갈 수가 있는 거고요. 만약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아래로 이렇게 형성이 되면 다시 박스권 안으로 조정을 받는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안에서도 박스권 특히 매매할 때는 이런 블릭스 지표나 해를 갖다가 이용하면 조금 더 쉽게 수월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 화장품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으로 식량 자원인 한일사료. 한일사료를 살펴보면요. 한일사료는 제가 제 눈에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건 거래량입니다. 과거에 한일사료가 천구백삼십 원인가요? 여기서 만 오천팔백오십 원까지 되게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려서 이제 엘리어트 파동 형태를 그리면서 이 상승 오 파 이렇게 급등을 했었는데, 이때랑 거의 비견되는 거래량이 최근에 들어왔다라는 게 제 눈에 보여집니다. 이 거래량과 과거 이 거래량 상당히 좀 비슷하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로 눈에 들어온 부분이고, 한일사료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거래량이 실려도 돌파 못하는 구간이 있는데, 과거 여기 지지 구간 그리고 돌파하려고 했을 때 돌파하지 못했던 이 자리가 동일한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안에서도 작은 박스권을 그리면서 이 안에서 특히 공방이 치열한 것 같은데요. 이걸 만약에 이탈하지 않고 급등 자리를 갖다가 잘 버텨낸다면요. 한 이 부분이겠죠. 여기를 잘 버텨낸다면 한일사료는 다시 한번 또 급등할 수 있는 기술적 위치에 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거래량도 나오면서 손바뀜이 좀 나오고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손절할 사람은 손절하고 다시 살 사람은 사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고려산업. 고려산업 같은 경우에는 한일사료보다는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과거에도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던 흔적은 있습니다. 흔적이 들어오고 그리고 다시 빠져나가고 반복되고 있는데, 이 종목은 한일사료랑 비교했을 때 좀 신용비율이 높더라고요. 신용비율이 높은 종목은 확실히 탄력성이 좀 떨어진다 라는 게 보여집니다. 고려산업이 반등을 하더라도 이 종목 역시도 부딪힌 자리가 딱 존재하죠. 이런 자리에서 막혔던, 그래서 이번에도 돌파하지 못하고 갭상승했으나 다시 밀렸습니다. 아마 이때 수주 관련된 얘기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왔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런 사료주들은 어, 올해 만약에 또 이상기후가 대두되거나 하면 또 언제든 다시 움직일 수 있는 어, 그런 건덕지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팜스토리. 팜스토리도 비슷한 형태를 그리고 있고요. 이거는 바닥권에서 단기적으로 급등을 한 다음에 이렇게 쌍봉 형태를 그렸네요. 쌍봉 형태를 그렸는데 이게 완전 또 고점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서 여기서 쌍봉을 그렸으니 무조건 빠진다라고 단정할 수 없을 것 같고요. 여기서 일단은 보이는 이십일 이평선을 갖다가 지지해주냐 못하느냐, 네, 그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팜스토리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어, 제가 이번 주에 이제 주도했던 업종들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마지막 보너스로 어, 시장에서 핫했던 게 와이지엔터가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했더라고요. 그래서 와이지엔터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 와이지엔터가 있는데 어, 엔터주 같은 경우 특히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는 분명히 오늘 갭으로 떠서 많은 사람들이 따라붙지 못한 가운데 위로 밀어 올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고 더 많은 거래량을 통해서 종가를 상승 마감시켰죠. 그래서 아마 단타로 따라붙는, 아, 단타, 단타로 따라붙는 사람들이 못 들어오게 원천 차단을 한 다음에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올렸고 여기를 갖다가 잘 지켜주느냐가 중요할 것 같다. 와이지엔터는 지금부터 나오는 오늘 이 캔들이 기준봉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업종이 성장세에 있는 만큼 쉽게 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베이비몬스터라는 그룹이 이제 새롭게 런칭되는 가운데 이번에 이제 일곱 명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일곱 명의 이제 그룹으로 확정이 됐고, 그래서 베이비몬스터의 초도 이제 앨범 판매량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게 될 것 같은데, 어, 블랙핑크와 베이비몬스터가 두 개가 쌍두마차가 돼서 이렇게 쭉 가면 아마 이 실적이 어닝이 났는데 이 어닝된 실적을 갖다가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하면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와이지엔터테인먼트 되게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사실 사야 됐던 자리는, 어, 여기 아래에 해가 뜨고 저희가 변곡점 지표상에서 매수 신호가 뜨고 이런 구간들 바닥에서 이렇게 매수 신호가 많이 나왔거든요. 사실 이때가 잡아야 되는 자리였는데 제가 정확히 기억하는데 이때 어떤 얘기가 많이 나왔었냐면 이제 뭐 와이지엔터가에 대한 그런 경영권의 대주주에 대한 리스크, 그리고 뭐 블랙핑크에 대한 뭐 재계약 불확실성, 이런 얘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의심 속에서 주가는 스물스물 올라왔고 현재까지 도달을 했다, 이렇게 보여지겠죠. 사실 저, 어, 저희 불릿에서는 이런 자리를 갖다가 따라 들어가라고는 저희는 권장하지 않고요. 그래서 이런 기업을 갖다가 또 다음 이런 기업들도 한번 찾아보자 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지금 뭐 에스엠에서 또 안 좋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지금 한국 엔터 산업이 그런 구조적인 성장세에 있다면 만약에 에스엠이 다시 싼 자리에 왔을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쳐다봐야 되지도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 제 개인적인 생각 말씀드려봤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 한 주간 정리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불릿큐를 갖다가, 어, 사용해 보시면서 또 다른 기업들도 찾아보시면서 비슷한 방식으로 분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